자, 카카오페이 주주 여러분, 아유, 좀 힘든 금요일이네요. <laughs> 그런데 이 카카오페이뿐만 아니라 지금 모든 종목들이 조선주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전강 후약 뭐 이렇게 이런 캔들입니다. 죄다. 예, 시초가가 고가라는 거죠. 시초가가 여기니까 음봉 아닙니까? 음봉에서는 시초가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런 음봉에서는 여기가 시초가고 여기가 종가잖아요. 그래서 음봉인데 시초가가 그러니까 최고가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카오페이도 분봉을 한번 보시면 이 시초가가 오늘 고가라는 거죠. 여기서 출발해 가지고 슬금슬금 아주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3시입니다. 3시인데 여기 지금 3시에서 추가로 투매가 살짝 이 저점을 벗어나는 흐름이 나오면, 즉 직전 저점이 여기잖아요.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꽤 그 9시 초반에 나오면서 반등을 살짝 했다가 하루 종일 그냥 좀 이렇게 떨어지는 척 하면서 여기서 한번 더 깨니까 여기서 이제 지금 예, 거래량이 좀 더 많이 나온 거잖아요. 여러분들 1분봉 보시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호가죠. <laughs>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호가고 여기서부터 한 호가, 한 호가, 그 다음에 여기 한 호가죠. 다섯 호가네요. 위아래 다섯 호가인데 대충 보시면 다섯 호가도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잘라봐야죠. 이렇게 여기가 이제 가장 많은 캔들이 머문 구간이잖아요. 예, 이런 구간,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이런 구간, 이런 구간 보시면 결과적으로 3호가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린 거예요. 즉 시초가가 여기가 고점이었고 이만큼 떨어진 다음에 하루 종일 저점에서 세 호가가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러면서 지루하게 빼다가 지금 막판에 3시 넘어가니까 이렇게 좀 겁을 더 주는 그런 상황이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잘 따라와 보세요, 여러분. 오늘 자 프로그램을 좀 보여드리면 9시 시초가 부분에서 떨어졌잖아요. 떨어지는데 프로그램은 하루 종일 모아가죠. 쭉 이렇게 모아갑니다. 계단식으로 모아가네요. 계단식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지금은 살짝 지금 3시 이후에 프로그램이 살짝 투매를 일으켰어요. 그죠? 프로그램이 3시 이후에 투매를 일으켜서 어디 있냐? 아, 여기 있네요. 7천만 원 정도. 7천만 원 정도 파니까 이렇게 떨어지죠. 하루 종일 조용하다가 7천만 원을 탁 이렇게 탁 떨어지니까. 그래서 호가창을 보시면 이런 거죠. 이게 한 만 주면은 지금 5억 아닙니까? 5만 원짜리가 16,000주. 여기서 7천만 원 정도는 사실 굉장히 좀 적은 돈인데 호가에 비해서 아마 이게 깨질 때는 조금 뭐 호가가 얇았겠죠. 그러니까 지금 5만 200원까지 좀 떨어졌다가 지금 반등을 이렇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여하튼 프로그램은 한 30억 정도 오늘 모아갔어요. 30억, 30억. 그런데 오늘은 저기 보시면 <clears throat> 매도 체결량이 약 2배예요. 2배. 예, 매도 체결량이 2배고 매수 체결량은 요만큼밖에 안. 그러니까 이제 프로그램이 모아갔다는 거는 매수 체결량 거래대금이 320억이에요. 320억 중에 30억은 프로그램 매수 거래량이 거래 대금이에요. 그러면 매수 체결량은 20만 주 정도 되니까 300억이 아니라 한 100억만 매수 체결량이라는 100억. 그럼 100억 중에 예, 프로그램이 한 30억 정도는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여하튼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쭉 내려왔는데 이 구간이 그러면 왜 이렇게 프로그램이 행동을 할까? 거기에 대해서 좀 궁금증을 우리가 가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일봉상으로 들어와서 이 가격 매우 중요한 가격이고 직전 저점 부분을 지지해줘야 되는 그런 가격이죠. 사실 여기서 지지해주면서 이렇게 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안 갈 거면은 이런 모습이 나오면 안 돼요. 그런데 일부러 깨면서 50,200원까지 떨어지면서 프로그램이 모아가는 이런 패턴이 나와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손절해야 될까요? 아니면 조금 더 지켜봐야 될까요? 제가 볼 때는 두 번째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제 마음대로 좀 탁탁 움직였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시원하게, 그래서 제 말이 거짓말이 안 되게 이렇게 좀 딱딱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와 하면서 막 여러분들이 박수 쳐주고 그런 것도 저 기분은 좋겠지만 얘네들이 이렇게 움직인다는데 어떻게 해요? 예, 그거 어떡합니까? 제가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그래서요, 결과적으로 50,200원까지 살짝 겁을 줬어요. 지금 겁을 줬다는 거는 투매가 아까 살짝 나왔죠. 거래량이 좀 많이 발생을 했지 않습니까? 1분봉에서 예, 여기서 이거 말씀드립니다. 예, 그리고 새 호가로 왔다 갔다 거리면서 프로그램을 모아갔어요. 그럼 이렇게 30억을 모아가려면 여러분들이 3호가에서 왔다 갔다 거리는데 저점에서 42억을 여기서 모아간다고 생각해 보시죠. 종일. 그럼 뭐 여기다 한 방에 때릴 거예요? 그러면 뭐 주가는 올릴 수 있겠죠. 주식은 올릴, 종목의 주가는 올릴 수가 있겠죠. 42억. 그런데 티 안 나게 여러분들이 세 호가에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를 유지시키면서 <laughs> 42억을 여러분들이 매수를 한번 한다고 역으로 한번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뭐 어떻게 매수하시겠습니까? 여기서 이게 17,000 주면 이제 5억 정도 되는 물량인데 여기서 이제 깨지면은 여기서 조금 더 여기 내가 물량을 좀 채워놓고 또 많이 또 올라가는 척하면 이 위로도 살짝 살짝 1호가에서 한 1,000만 원 몇 천만 원씩 이렇게 막 사주고 또 내려가면은 여기가 막 깨질 것 같으면은 그러면 3호가 벗어나니까 더 내려가니까 여기 부분 또 1, 2호가에서 매수 물량 탁 채워주고 하루 종일 그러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주가는 이렇게 티가 나지 않으면서 이 프로그램 수치는 이렇게 우상향을 하는 거죠. 그렇게 보여집니다. 저는 뭐 억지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렇게 보여지니까 그렇게 말씀드리는. 그리고 우리가 골드만을 주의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골드만이 30억을 사네요. 그러면 골드만이 프로그램이라는 얘기인데, 그렇죠? 그럼 골드만이 1위겠네 오늘? 맞네요. 이 골드만이라는 녀석은 참 공매도에 1,900억을 할 때는 언제고 여기 부분에서는 살짝 매수를 해주는데, 야, 이거를 좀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이걸. 참 아주 얄밉네요. 얄밉고 이게 추가적인 페이크라고 생각이 좀 그거를 나같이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혹시 나처럼 다들 차트 분석을 하고 있나? 그런 사람들을 역이용해가지고 여기서 음봉으로 확 이렇게 떨어뜨릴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이런 캔들을 다시 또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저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아닐 것 같아요. <laughs> 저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별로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의 작전은 뭐 서서히 여기서부터 살짝 전 저점을 벗어난 뒤에 여기서 끌어올리려는 그런 수작인 것 같은데, 물론 제 예상이 뭐 틀릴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과정 속에서 저랑 같이 좀 머리 싸매고 좀 한 주 한 주씩이라도 조금 조금씩 분할로 좀 대응을 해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 있습니다. 6571-2438이 제 개인 전화번호인데요. 제우스로 저장 한 번씩 해주시고요. 제 이름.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여태까지 설명드린 게 좀 이해가 되신다, 이해가 좀 된다, 이 종목이 이제 어느 정도 패턴에 이해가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 구독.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 번호로 문자 1이라고 지금 보내보세요. 1이라고 보내보시면은요, 제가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속임수에 당하지 않도록, 예, 제가 대응 방법 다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본격적인 상승 구간에 나왔을 때 제가 이 종목 어디서 매도 타점을 가져가야 되는지, 매도가 굉장히 중요한 종목 아닙니까? 그런 부분까지도 여러분들한테 대응 방법 다 챙겨드린다고 약속을 드립니다. 물론 뭐 영상에서도 타점, 매매 타점은 다 드리는데, 이게 영상이 실시간으로 주식이 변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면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그래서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타점 나왔을 때 매수 매도 버튼에 손이 갈 수 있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한 거니까 이 타이밍을 여러분들 다른 일 하고 있을 때조차도 놓치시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1이라고 주시면 여러분들 카카오페이 오늘 저녁이라도 대응 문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좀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런 부분에서 매수를 해서 어디까지 이렇게 끌고 가서 제가 도움을 드리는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카카오페이 설명 다시 이어갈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거 선물로 드립니다. 예, 메모리 카드, USB 메모리 카드인데요. 저희 회사 로고가 딱 찍혀 있습니다. 이거 3만원 정도 하는데 이것만 드리느냐? 아닙니다. 제가 여기다가 직접 만든 기법 강의 자료가 있어요. 예, 총 200페이지 정도 되는 책인데요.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 담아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2025년 6월 27일 금요일 오후 1시 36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4,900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6,600원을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4,900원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6,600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6월 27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에 매수가 드렸어요? 4,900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4,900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6,600원, 6,600원을 드렸습니다. 6,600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2025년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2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3,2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3,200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7월 말이었죠. 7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8월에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3,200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려 30% 정도의 수익을 챙겨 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SK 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이 종목도 역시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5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18,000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18,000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SK 오션플랜트 그래서 7월 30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18,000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 최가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9월 2일이었죠. 9월 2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18,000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40%, 30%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잘 보셨나요? 네, 카카오페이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지금 또 방금 전에 보시면 물량들이 조금 더 매수가 되는 그런 광경들이 저는 좀 확인이 되었는데요. 조금씩 아주 물량들이 좀 들어오죠. 많은 물량은 아니더라도 뭐 200만 원, 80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물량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데, 제 눈에는 적어도 이거를 깨는 흐름은 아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깨는 흐름은 아니다 보여지고, 지금 골드만도 살짝 살짝 이런 식으로 이제 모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 31억, 1억이 좀 더 늘었네요. 이전에 전반부보다 한 1억 정도 늘어서 오늘 종가까지 이 자리에 한번 위치를 시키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그래요. 뭐 혹시라도 이런 캔들이 나오면 그때도 또 대응을 해야 되니까, 만약에 한 번, 두 번, 세 번째 나오면 그게 저는 끝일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뭐 이런 캔들이 나오면은 얘네들은 정말 금감원에서 <laughs> 조사가 나오지 않을까, 그 정도로 좀 심하다 싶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도 대응을 해 보셔야, 만약에 그런 모습이 나오면 대응을 해야 되니까 제가 지켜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 카카오페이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카카오페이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카카오페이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는 USB입니다. 자, 그럼 이 USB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주식 강의 1강부터 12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USB는요, 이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USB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그래서 이 USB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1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IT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기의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내가 같이 따라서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12주 동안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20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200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USB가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3만 원 정도 합니다. 저희가 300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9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